결혼 생활의 좋은 점은 집에 항상 누가 있다는 것, 안 좋은 점도 집에 항상 누가 있다는 겁니다. 회사 생활도 마찬가지, 사무실에 모여 일한다는 게 장점이자 단점이죠. 그런데 회사에서 일한다는 고정관념이 빠르게 바뀌고 있습니다. 원격, 재택 혹은 시간과 장소를 구애받지 않고 각자 원하는 대로 일하는 자율 근무로 말이죠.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가장 큰 비즈니스 소셜 네트워크 로켓펀치와 분산 오피스 시장 일 등 서비스 집무실을 서비스하는 알리콘의 공동대표 조민희입니다.
수도권에서 직장인이 출근하는데 한 시간 이십칠 분이 걸립니다. 일 년 전보다 칠 점 사 퍼센트 늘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모이지 말자고 하는 상황인데도 우리는 도심에서 일을 하기 위해서 그 일하는 시간의 십팔 퍼센트를 길에서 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모여서 하던 일을 집에서, 집에서 집중이 안 되는 카페에서 혹은 집중이 더 잘 되는 또 다른 공간에서 일을 하는 분위기로 바뀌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팬데믹 상황이 되면서 이런 변화는 더 빨라지고 있습니다. 집 근처 혼자 일하기 좋은 공간에 대한 수요가 커지는 상황에서 집무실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집무실은 분산 오피스입니다. 모든 좌석이 일 인석으로만 되어 있다는 점에서 모여서 일하는 공유 오피스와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카페처럼 오픈된 공간 혹은 차단된 공간, 일에 몰두하기 좋은 공간에 대한 취향은 각자 다릅니다. 이런 개인차를 고려해서 집무실을 만들었고 정동에 일 호점을 열자마자 일주일 만에 좌석이 매진될 만큼 반응이 좋았습니다. 로켓펀치 팀은 육 년 전부터 사무실과 오프라인 회의 전혀 없이 일했습니다. 그러던 차에 포스트 코로나 시대 출퇴근 없이 일하는 회사들이 늘어날 것을 감지하고 뛰어난 공간 개발 능력을 갖춘 엔스파이어와 합병한 후 집무실을 출시했습니다. 사무실 없이 일하던 우리들에게 필요한 집 근처 사무실을 구현한 것입니다. 남들보다 훨씬 먼저 사무실 없이 일하는 방식을 정립한 저희들은 우리가 일하는 방식을 자율근무라고 정의했습니다. 저희 회사에는 언제부터 언제까지 어디로 출근해서 일하라는 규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휴가나 근태도 없습니다. 각자의 일, 각자의 삶을 자유로운 시간과 공간에서 자율적으로 선택할 수 있게 한 것입니다. 많은 경영진들은 내가 안 보면 저 사람이 일을 안 할 것 같다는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원격 근무, 자율 근무 도입을 꺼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 사람이 일을 안 한다면 그건 공간 때문일까요? 아니면 그 회사 때문일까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금융회사들은 업무용 피씨를 외부 인터넷과 연결하면 안 된다는 망분리 규제 때문에 직원들이 외부에서 접속할 수 없어 원격 근무가 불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재택근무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 재택근무가 일상화되면서 금융회사들도 본격적인 Work From Anywhere 흐름에 동참할 수 있게 허용이 됐습니다. 실제로 케이비금융그룹이 발빠르게 전 계열사에 분산 재택근무를 도입해서 직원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금융이 고객들과 만나는 공간이 이미 디지털로 빠르게 바뀌는 상황에서 일하는 방식도 빠르게 디지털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아직도 자율근무 도입을 망설이는 기업들을 위해서 사무실 없이 일 잘하는 법이라는 가이드북을 만들어 공유하고 있습니다.
많은 경험을 통해 쌓은 노하우를 토대로 자율근무를 위한 세 가지 원칙을 만들었습니다. 더 자주 공유하되 방해를 줄이고 비언어 커뮤니케이션을 고려하라. 사무실에 모여 일하는 방식에도 장점이 있습니다. 문서나 대화를 주고받지 않아도 눈과 귀로 들어오는 정보들, 잡담과 편한 대화로 형성되는 아이디어 교환과 유대감, 소위 사무실의 분위기가 그것이죠. 대면하지 않는 근무 환경으로 그 분위기를 가져올 수는 없을까? 그래서 저희는 가상의 사무실을 온라인에서 구현해보기로 했습니다. 공개 채널 대화를 권장하여 넌지시 사무실에 떠다니는 정보가 온라인에서도 흐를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또 동료가 뭘 하고 있는지 알 수 있도록 모든 문서는 가능하면 공유 문서로 작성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온라인 채널 부분 부분을 휴게실과 화장실, 엘리베이터 앞처럼 메시지를 전달하기에 좋은 가상의 휴게실처럼 꾸미기도 했습니다. 사무실이 없다는 것, 장점만이 아닌 단점도 있습니다. 그걸 이해하고 장점을 살리면서 단점을 보완하는 노력이 자율근무 도입의 열쇠이고 그걸 사회적으로 해결하는 움직임이 새로운 비즈니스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일과 삶의 균형, 워라밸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일과 삶은 분리되어야 하고 일은 삶을 유지하는 수단에 불과하다는 뉘앙스가 느껴집니다. 저는 이 관점에 반대합니다.
과거 위대한 발명을 한 과학자 상당수는 부자나 귀족이었습니다. 돈을 버는 생계수단으로서의 일이 아닌 자아실현을 위한 일을 한 것입니다. 자율근무라는 형태의 변화뿐만이 아니라 일을 돈 버는 수단이 아닌 자아실현의 수단으로도 보는 관점의 변화가 필요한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출근과 퇴근, 이 단어로 구분지어왔던 일과 삶의 경계는 빠르게 무너지고 있습니다. 직장 상사에게서 오는 카톡이 언제 어디에서나 일을 해야 하는 족쇄처럼 느껴지십니까? 일과 일하는 방식에 대한 사회의 관점이 바뀐다면 언제 어디서나 내 삶을 내 의지대로 살 수 있다는 희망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월요지식회입니다.